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꽃차 DIY를 만들 건데요. 일단 저는 통통님이랑 교환한 DIY를 만들 거고요. 개인 준비물은 컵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전에 만든 캐러멜 마끼아또고요. 꽃차예요. 이거 꽃차 지금 만들 거여서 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구성품은 섞을판이랑 섞을 것, 그리고 꽃 토핑, 그리고 물감 노란색, 주제 경화제 이렇게 있네요. 자, 먼저 여기에 이거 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먼저 경화제랑 주제 넣겠습니다. 넣고 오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경화제 주제를 짜고 여기 물감을 했는데요. 물감 넣어서 경화제랑 주제랑 이렇게 섞어주세요. 계속 좀 넣고 섞고 넣고 섞고 하다 보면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전에 만들었던 이거는 너무 물감을 많이 섞어가지고 이번엔 좀 연하게 하려고 일부러 물감을 조금 짰어요. 네, 일단 이거를 다 했으면 여기다 담아줄 거예요. 네, 담아주고 오겠습니다. 네, 넣어주고 왔는데요. 이거 이렇게 꽉 담았는데 저는 안 꽉 담으시는 게 좀 나을 거예요. 좀 여유를 두고 담으셔야지 좀 더 예쁘거든요. 이거 너무 노란색이 됐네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여기 꽃 토핑 요거 중에서 저는 두 개 다 넣을 거예요. 핀셋이 불편해서 저는 이렇게 넣겠습니다. 네, 일단 완성이 되었는데요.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